공양의 의미. 우리는 부처님 전에 공양을 올릴 때 꼭 의미를 담습니다. 자손이 잘되게 해달라고 미역을 올리고 맺은 인연이 오래 갈 수 있기를 바라며 국수를 올립니다. 참회의 마음으로 향을 공양하고 바라는 일을 원만하게 이루기 위해 떡을 올리며 액운을 소멸하려 팥 공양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미 존재 자체로 세상에 공양하고 있습니다. 환한 얼굴과 욕도, 단정한 모습과 행복한 마음도, 지저분한 책상과 어리석은 행동도 우리가 세상에 보내는 공양입니다. 내가 세상에 어떻게 공양하고 무엇으로 보시하고 있는지 바라봅시다.